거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원아워에서는 이렇게 대시보드에 부여한 과제 현황들이 나오거든요. 뭐 학생들을 한 명한테 현황이 나오기도 하고 반으로 준 게 나오기도 합니다. 반으로. 뭐 이거든 학생한테 준 거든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학생한테 내가 과제를 이렇게 다 주셨는데 어, 이 과제에 대해서 하나의 어떤 한 달치 커리큘럼을 만든다고 생각해 볼게요. 이게 그래서 십일월 전체 선택 이렇게 쭉 누르면 되고요. 어, 육 개월까지 저장이 가능하니까 커리큘럼이 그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. 저는 일단 한 달짜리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커리큘럼 저장을 눌러주세요. 그래서 이거는 유초등, 초등 뭐 삼 학년을 위한 것이다. 그리고 레벨 뭐 중인 학생한테 한 달치를 준다. 뭐 이런 시나리오를 만드실 수 있으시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저장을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저장됐죠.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. 뭐 새로운 반이 생겼다거나 또 새로운 학생이 예를 들어서 십이월에 왔어요. 갑자기. 음, 십이월에 와갖고 혹은 지금 뭐 김도하 학생한테 도하 학생은 일월 오일에 왔어요. 그러면 이 같은 시나리오를 한 번에 꽂아주고 싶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커리큘럼을 눌러주시고요. 이걸 눌러서 지금 저장되어 있는 커리큘럼, 그리고 이 학생은 일월 갑자기 십이일에 왔어요. 그럼 이렇게 꽂아줄 수 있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이 학생은 특이한 게 월수금만 한대요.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십사일에는 휴일이 있대요. 그러면 휴일을 이렇게 이십삼일도 쉰대요. 휴가를 갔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럼 이 학생한테 맞춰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 학생한테 넣어주면 돼요. 혹은 전체를 선택해서 이 시나리오를 반 전체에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과제를 일단 한번 만들어 놓은 그 시나리오가 저장이 되고, 그리고 그 저장된 시나리오를 계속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특히 큰 학원일수록 되게 유리할 것 같아요. 네, 큰 학원이 아니더라도 작은 학원이라도 이렇게 뭔가 leveling을 해갖고 이 과제 시나리오를 저장해 놓으시면은 뭐 한 일 년치를 설계해 보시는 거죠. 그러면 프랜차이즈 못지않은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공, 이 커리큘럼은 이제 다른 선생님들과 공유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. 네, 그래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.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가 너무 내가 생각해도 뭐 잘 만들었다. 네, 그런 상태에서 그런 과제 시나리오가 있겠죠. 그게 일주일이건 이주일이건 뭐 한 달이건 육 개월까지도 저장이 돼요. 이렇게 넘어가면서 저장이 되니까 저는 지금 삼 주밖에 안 만들었는데 한 달에서 육 개월까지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전체 선택하셔서 저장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할 때는 이제 이 제목에 좀 그 신경을 쓰시면 좋긴 할 것 같아요. 뭐 중삼 학생들한테 뭐 내신 대비 일 개월 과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하시고 바로 주실 수 있는 거 바로 바로 이십사 일에 어떤 학생이 들어왔다. 그러면 이 학생은 화목만 한다고 한다. 네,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렇게 과제를 부여하실 수 있습니다. 전체든 멀티반이든 다 상관없이 부여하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이 과제가 그 원장님의 노하우가 다 녹아져 있는 것이고, 음, 이 과제 설계를 잘 해서 아웃풋을 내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